오늘은 2018년 8월 30일, 현재 영국 런던의 날씨는 20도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는 분들은 다 알고 계셨을지 모르지만 제가 잘 몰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영국이라는 나라 어떻게 이루어진 나라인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영국을 UK라고 혹은 GB라고 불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영국이라는 나라를 참 오고 싶어 했음에도 불구하고 영국에 대해서 몰랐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 영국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면서 재밌는 것들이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런던으로 오기 전에 한 친구가 얘기를 했어요. 스코틀랜드는 뭐야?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도 영국이지 않아? 라고 물어봤을 때 스코틀랜드는 다른 나라 아니야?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이제 자세하게 좀 찾아보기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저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영국이라고 말하는 이 나라의 정식 이름은요, Great Britain 및 북아일랜드 연합 왕국입니다. Great Britain and Northern Ireland. 참 길죠. Great Britain의 kingdom의 연합이고 그리고 Northern Ireland까지 포함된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거기서 또 한 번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아일랜드? 아일랜드는 다른 나라인데. 그래서 다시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영국은 United Kingdom 그리고 Northern Ireland까지 포함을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명칭을 영국 연합 왕국이라고 합니다. 왕국이에요. United Kingdom. 즉 예전에 다 왕들이 있었잖아요. 그 왕국의 연합인 거죠. 그렇다면 그 연합된 왕국은 어디 어디 어디냐? 그게 바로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그리고 북아일랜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맨 위에서부터 스코틀랜드, 잉글랜드, 그리고 서쪽에 밑에 웨일스, 북아일랜드 한 주예요. 얼스터주. 이렇게 구성돼서 Great Britain 및 북아일랜드 연합 왕국인 겁니다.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그리고 웨일스, 그리고 북아일랜드는 각각의 뿌리 깊은 역사가 있고 그들만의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그리고 북아일랜드를 통틀어서 잉글랜드라고 했을 때 이제 스코틀랜드나 웨일스나 북아일랜드 사람들이 화를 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만약 스코틀랜드 사람에게 너 영국 사람이야? Englishman이야? 라고 했을 때 화를 낼 수도 있다라는 게 여기서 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역사 안에서는 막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흡수된 것들이 아니고 지배하고 싸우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것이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실제로 웨일즈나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독립을 원하고 있고 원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최근 2014년도에 스코틀랜드에서 독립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로 투표를 했었고 55%가 그대로 남아있기를 원해서 독립이 좌절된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한번 방송을 들어보실까요?
스코틀랜드가 307년 만에 다시 독립국가로 돌아가려던 꿈이 무산됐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수도 에든버러에서 취재하고 있는 김은건 특파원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네, 에든버러입니다.
네, 독립안이 부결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스코틀랜드 투표관리 당국이 조금 전까지 발표한 개표 상황을 집계한 결과 스코틀랜드 독립안이 부결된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개표가 대부분 진행된 상황에서 독립 반대가 55%, 찬성은 45%로 남은 표와 관계없이 반대표 수가 찬성 표수를 앞질렀습니다. 네, 일단 현재와 같은 연합 왕국 체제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스코틀랜드를 비롯한 각 지방 정부의 자치권을 확대하는 방안이 집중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독립 지지 세력이 상당하다는 것이 확인된 만큼 앞으로 언제든지 독립 이슈가 다시 부각될 수 있다는 불안감은 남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비록 같은 나라로 묶여 있지만 특별히 우리가 더 헷갈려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잉글랜드나 스코틀랜드가 각각 자신들의 이름으로 여러 분야의 스포츠 종목에 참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국제 스포츠에서 UK 혹은 GB, Great Britain 혹은 United Kingdom으로 스포츠에 참가하는 것이 아니고 각자 잉글랜드나 스코틀랜드라는 이름으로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헷갈릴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스코틀랜드는 어떤 곳일까요? 스코틀랜드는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어요. 여러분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체크무늬 치마, 킬트라고 하죠. 그걸 입은 남자들이 백파이프를 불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스코틀랜드는 위스키의 본고장이고요. 그래서 스카치 캔디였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스카치 캔디의 광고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가지 맛 골라 드세요.
스코틀랜드의 수도는 에딘버러입니다. 런던에서 비행기로 2시간, 버스로는 10시간, 기차로는 4시간 반이 걸리는 곳에 있습니다. 인구는 약 540만 명, 그리고 국화는 엉겅퀴예요. 인구 중에 89%는 스코틀랜드인이고요. 7%는 기타 영국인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잉글랜드입니다. 간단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잉글랜드의 수도는 런던이고요. 크기는 한국보다 좀 더 큽니다. 한국의 크기는 10만 제곱미터 대략, 그리고 잉글랜드의 크기는 대략 13만 제곱미터입니다. 한국이랑 좀 비슷해요. 제 생각에는. 크기도 얼추 비슷하지만 인구도 우리나라는 5,100만이고요. 잉글랜드의 인구는 5,600만입니다. 아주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에 반해서 스코틀랜드는 그보다 훨씬 작죠. 7만 8천 제곱미터니까, 그러니까 잉글랜드가 어찌 보면 2배 가까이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구는 더 작아요. 인구는 그보다 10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540만 명. 나중에 제가 여기서 확인해보고 싶은 바는 뭐냐면, 지금 런던에는 진짜 다양한 인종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며칠밖에 안 돼서 많이 돌아다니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예상하는 것만큼 정말 다양하고 개성 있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그런데 스코틀랜드의 인구 구성을 보면 약 540만 명 중에서 89%가 스코틀랜드인, 켈트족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나머지가 기타 7% 영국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수도인 에딘버러에 갔을 때 한번 그런 것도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옛날 그 스코틀랜드의 왕국의 수도가 에딘버러였고요. 진짜 수백 년 동안의 그 과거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세계 문화유산으로 유네스코의 도시 전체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도시 전체가 등재되어 있는 경우가 좀 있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후기에 좀 적어주세요. 제가 잊지 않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 선물을 챙겨가겠습니다. 자, 깜짝 이벤트입니다. 도시 전체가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그런 곳은 어디일까요? 저는 한 곳 알고 있습니다. 라오스 루앙프라방, 그곳이 도시 전체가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다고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 갔을 때.
그래서 그렇게 스코틀랜드의 수도 에딘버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시내를 이렇게 한눈에 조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주 아름답다고 갔다 왔던 사람들은 아주 강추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스코틀랜드의 문화와 예술의 도시 글래스고. 이 글래스고는 산업혁명기에 굉장히 발전하기 시작한 공업도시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스코틀랜드의 경제 중심지입니다. 그리고 또 스코틀랜드에는 골프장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골프가 스코틀랜드에서 시작이 되었대요. 저는 그걸 몰랐죠. 골프라는 단어 자체가 스코틀랜드의 단어 치다라는 골프에서 그 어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코틀랜드 지방의 그 지형이 아주 골프장으로 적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 3대 골프장 중에서 가장 오래된 골프장이 바로 스코틀랜드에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스코틀랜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북아일랜드 벨파스트, 북아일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아일랜드는 독립된 국가인데 북아일랜드는 왜 UK인가? 아일랜드는 옛날 옛날부터 잉글랜드가 계속 침략을 하고 괴롭히고 정복을 하려고 했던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공식적으로 헨리 8세 때부터 식민지화를 공식화했는데요. 여기서 헨리 8세는 그 여성 편력이 심하기로 유명했던 그 헨리 8세가 맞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는 잉글랜드를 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식민지화를 시키고 무려 800년간 괴롭히고 하다가 강제로 아일랜드를 연합왕국에 합병을 시키죠. 이때 유니언잭이 완성이 되는데 유니언잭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따로 한 편을 완성할까 합니다. 저는 유니언잭이 국기, 그러니까 영국의 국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 또한 좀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재밌는 게 이렇게 스코틀랜드 그리고 아일랜드, 잉글랜드의 국기를 세 개를 합치면 바로 유니언잭이 완성이 됩니다. 제가 그 이야기는 따로 한 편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아일랜드를 괴롭혔던 잉글랜드인데요. 그렇게 하다가 계속 괴롭히다가 1801년에 잉글랜드는 강제로 아일랜드를 연합왕국에 합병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때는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가 합병이 된 상태였어요. 이 이야기는 제가 유니언잭 이야기에서 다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어째서 아일랜드와 합병하기 전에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는 이미 합병이 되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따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제로 연합왕국에 합병을 시켰는데요. 그런데 끈질기게 아일랜드 사람들이 독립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끈질기게 독립운동을 한 끝에 1937년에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아일랜드 공화국이 생겨난 거예요. 1937년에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1949년에 헌법을 만들어서 아일랜드 공화국이 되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일랜드 공화국이 맞는데요. 안타깝게도 그 아일랜드 중에서 일부분, 단 한 개의 주, 북아일랜드 얼스터주는 여전히 UK에 남아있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 종교적인 문제가 얽혀 있습니다. 신교도의 세력을 퍼뜨리기 위해서 그 아일랜드 북부 얼스터주에 엄청나게 이주를 시켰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이렇게 아일랜드가 독립을 했지만 일부의 북아일랜드가 영국의 영토로 남게 되면서 분쟁이 시작됩니다. 아일랜드와 합병하기를 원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고 영국에 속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과격한 시위를 시작했죠. 이때 비무장한 시민들을 영국군들이 총격을 가해서 14명이 사망하는 사건으로 인해서 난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무장 독립단체인 IRA가 시민들의 지지를 받아서 활동을 시작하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군인과 일반 사람 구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일랜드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잉글랜드에게 속박을 받고 또 식민지화 되었다가 그 뒤에 오랫동안 투쟁을 해서 독립을 했다는 사실과 그 한 주가 아직도 UK에 남아 있어서 그들이 오랫동안 싸워왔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나라가 1998년에 우리 더 이상 이 문제로 싸우지 말자라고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일부 사람들은 이 자체가 본인들 혹은 이 땅에 위험으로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UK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제야 저는 조금 알 것 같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이후로 그들은 연합왕국이 되었지만 그 전에는 너무나 다른 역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북아일랜드 사람에게 혹은 스코틀랜드 사람에게, 웨일즈 사람에게 너 Englishman이야? 말을 하면 아니야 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서 있다라는 걸 오늘 잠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학생증 발급을 받아온 날이고요. 20년 만에 당당하게 학생이라는 신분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또 만나요.